어, 인스타 삼백육십 고 쓰리를 한번 지금 구입을 해봤습니다. 지금 볼게요. 네. 고 쓰리 어, 백이십팔 기가고요. 네. 오십구만 원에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 전면부에 이제 본체가 있고요. 스티커 붙어 있고, 네. 그 다음에 열면은 네, 뭐 이런 설명서가 일본어로 돼 있고 영어로가 조금 써 있고요. 한글은 없고, 예. 예, 정품이에요. 정품 비닐이 밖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거 떼서 다시 붙여야 되나 지금 어, 생각하고 있는데, 예, 피씨 디렉트라고 해서 있는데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어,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리얼 같은 게 있기는 할 텐데 그래도 쉽게 인식을 할 수 있도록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열면 네, 안에 뭐 설명서가 있는 것 같고요. 이거를 열면 그 다음에 마운트가 있고, 네, 요런 홀더, 네, 그리고 본체가 들어있네요. 예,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자에 붙이는, 예, 아답터고요. 그리고 이 목에 붙이는 목걸이처럼 해서 붙일 수 있는, 어, 아답터가 들어있고요. 방향 조정하는 거는 안 들어있네요. 네, 방향 조정하는 거. 네, 그러면은 대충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지금 보면, 예, 여기 들어있는 설명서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케이블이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처음 구입해 가지고, 아, 반대로 열어야 되네. 양쪽으로 이렇게 열게 되어 있네요. 한쪽으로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아, 여기 있네요. 아, 제가 못 봤네. 이게 방향 조절하는 거는 위에 들어있네요. 위에. 예. 이거를 어, 목걸이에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접착식으로 붙어 있는데 이걸 떼면은 열 수 있게 돼 있고, 네, 이렇게 실리콘 재질 같은 거로 돼 있고, 네, 여기 자석으로, 아이고 단단하게 붙네요. 아주 생각보다. 네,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돼 있네요. 그럼 이게 약간 방향을 이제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스티커 들어있고 방습제 들어있고 끝이고요. 그 다음에 본체는 이렇게 돼 있고, 뚜껑을 뜯으면 안이 보이고, 네, 스티커는 뭐 필요 없으니까 떼면 되겠죠. 네, 뭐 뭐라고 써 있는데, 예, please, 뭐야, please and hold the button when removing go three. 예, 아, 이거는 뭔 소리냐 하면, 그러니까 이거 제거할 때 이거 홀드 버튼 이걸 눌러 달라고 써 있는 겁니다. 예. 뭐 대단한 얘기 있는 줄 알았네요. 뭐 스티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정품 스티커도 비닐에 있는데 이거를 떼서 어, 붙여 보겠습니다. 다시 다시 잘 떼질지 모르겠네. 네. 네, 잘 안 떨어지게 돼 있네 이게. 스티커 안에 안에는 어렵나? 네, 하여튼 떼서 밖에다가 이렇게, 네, 붙여서 하여튼 정품이라는 거를 할 수 있게끔, 네, 하고, 그 다음에 뒷면, 예, 뒷면에 여기 뭐 렌즈 보호하는 뭐가 붙어 있네요. 이 필름을 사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예, 액정 보호 필름 필요할까? 예. 예, 제가 판단할 때는 뭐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액정 보호 필름 이게 가격이 꽤 나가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좀 기스가 날 수 있는데 그냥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뭐 기스가 잘 나는지도 한번 보면 되겠네요. 예, 그리고 얘를 앞에 렌즈 필터에 지금 여기 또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제거를 해보고요.
뒤쪽에도 빨간색 스티커가 있습니다. 네. 이거를 따로 충전을 해야지 되는지 충전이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넣어 볼게요. 어, 자석으로 잘 붙네요. 어, 넣으니까 빨간불이 들어오네. 이게 아마 충전이 되고 있는 상태 같습니다. 음. 그러면 키면은 켜지겠죠. 네. 일단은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요게 요렇게 돼 있고, 전원을 누르면, 한번 누르면 파란불이 들어왔는데 화면이 안 보이네. 아, 이제 보이네요. 아, 영어, 일본어, 한국어도 있네요. 네. 한국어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카메라를 활성화하면 앱스토어, 아, 다운로드를 하라네요. 구글 플레이에서 삼백육십 앱을 다운로드 하십시오. 네, 시리얼 넘버도 나오고 그러네요. 일단 그럼 다운로드를 해야 되겠네요. 어, 사진, 동영상, 파라미터 액세스. 아, 이게 자동이고 화이트 밸런스 잘 안 움직이네. 일단 앱부터 좀 깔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 껐다가 어, 길게 누르면 꺼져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옆에 전원이 있네. 이걸 눌러야 꺼지나 보네. 예, 옆에 거를 눌러야 어, 꺼지게 돼 있네요. 됐네. 그럼 앱을 다운을 받아야 되겠네요.